함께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오십오 장 찬양하겠습니다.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그 맘에 평강이 찾아옴은 험악한 세상을 이기림이 하늘로부터 임함이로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주 모습 내 눈에 안 보이며 그 음성 내 귀에 안 들려도 내 영혼 날마다 주를 만나 신령한 말씀 늘 배우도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가는 길 거칠고 험하여도 내 맘에 불평이 없어짐은 십자가 고난을 이겨내신 주님의 마음 본받음이라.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오시 그날의 무성도 변화하여 주님의 빛나는 그 형상을 다 함께 보며 주 찬양하리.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아멘. 오늘 함께 볼 말씀은 이사야 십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사야 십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시온에 거주하는 내 백성들아, 앗수르가 애굽이 한 것처럼 막대기로 너를 때리며 몽둥이를 들어 너를 칠지라도 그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오래지 아니하여 네게는 분을 그치고 그들은 내 진노로 멸하리라 하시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채찍을 들어 그를 치시되 오렙 바위에서 미디안 사람을 쳐 죽인 것 같이 하실 것이며 막대기를 드시되 바다를 향하여 애굽에서 하신 것 같이 하실 것이라. 그날에 그 무거운 짐이 네 어깨에서 떠나고 그 멍에가 네 목에서 벗어지되 기름진 까닭에 멍에가 부러지리라. 아멘. 우리가 잘 아는 사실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실 것이다, 믿는 자들을 사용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네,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일하십니다. 성경이 그것을 증거하고 있죠. 성경에 나오는 수많은 인물들이 하나님께서 사용하셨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위대한 일을 하였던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자신에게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말하고 말이 어눌하다라고 말하는 모세를 사용하셨습니다. 그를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 땅에서 이끌어내셨습니다. 또 이새의 집에 가장 어리고 작았던, 가장 왕답지 않았던 자를 세워 왕을 삼으십니다. 바로 다윗이었죠. 이 다윗이 이스라엘 역사 중에 가장 위대한 왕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또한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던 바울을 사용하셔서 이방인 선교에 앞장서는 아주 귀한 일을 감당하는 사도 바울로 세워가시는 것 또한 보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 또한 삶에서 하나님이 사용하실 것이고 지금도 사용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그것을 믿으며 나아가는 모습이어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당연하게 생각하는 것은 바로 믿는 자들을 사용하신다는 것, 그것을 우리는 당연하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성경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성경 속에서 믿지 않은 이방인들을 사용하시는 것을 볼 때가 있습니다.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앗수르가 그 나라 중 하나입니다. 이스라엘 역사에서 앗수르가 주전 칠백이십이 년에 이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키는 나라로 나와 있습니다. 역사상 그렇게 되어 있죠. 북이스라엘이 바라볼 때는 그야말로 적이고 악한 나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악한 존재라고 할 수 있죠. 우리나라로 이야기한다면 일본과 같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일제강점기에 있던 우리가 우리의 시각으로 바라볼 때에 일본과 같은 것이 이 앗수르라고 바라볼 수 있는 것이죠. 북이스라엘의 시각으로 바라볼 때에 그 정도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앗수르에게 멸망을 당한 북이스라엘을 바라보고 있는 남유다의 입장에서는 어떠할까요? 동일한 두려움이 있지 않을까요? 우리도 북이스라엘처럼 저 나라가 쳐들어서 망하는 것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고 상당히 미운 나라가 돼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런데요, 읽지 않았지만 십 장 오 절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앗수르를 사용하셔서 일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착각하지 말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만물을 주관하는 분이십니다. 세상 모든 것을 움직이시고 또한 그 모든 것들로 일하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 앗수르 또한 선택되지 않았던 민족이라고 통했던 그 앗수르 또한 사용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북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보시기에 악하였던 땅이었습니다. 북이스라엘 왕조를 살펴봐도 선한 왕이 하나도 없다라고 할 정도로 그야말로 악한 나라라고 할 수 있죠. 하나님보다 우상을 더욱더 섬겼습니다. 또한 죄악이 가득한 땅이었습니다. 죄가 만연한 곳을 하나님께서 좋아하실까요? 아닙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사실이죠. 그 일을 위해서 북이스라엘 치는 것에 바로 이 앗수르라는 나라를 사용한 것입니다. 북이스라엘의 입장에서 바라보는 앗수르는 그야말로 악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옆에 있는 남유다의 모습 속에서 앗수르는 어떻게 비춰질까요?
하나님께서 믿는 사람들, 믿음의 공동체, 믿는 민족을 위해서 다른 민족을 사용하시는 이유는 바로 이들로 하여금 믿음의 주체가 하나님이심을, 하나님을 따라 나아가야 됨을 인지하기 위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를 위해서 앗수르라는 몽둥이를 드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남유다를 향하여 아무리 앗수르가 강하고 앗수르가 널 칠지라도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인생에 있어서 우리보다 강한 존재를 두려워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정말로 그 두려워할 존재가 인간, 다른 나라가 아닌 하나님임을 우리가 알아야 하기 때문에 이 앗수르란 나라를 사용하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앗수르가 강력하였습니다. 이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킬 정도로 강력하고 그러한 나라였지만 이 앗수르도 결국에는 나라가 무너져 버리고 사라져 버렸습니다. 그 이후에 바벨론도 그러했고 페르시아, 바사도 그러 강력하였지만 다 무너져 버렸습니다. 그리고 신약시대에 있는 그 로마 제국도 그야말로 강력하다 강력하다 말했던 로마 제국도 지금 현재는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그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두려움의 주체가 다른 어떤 것도 아닌 하나님임을 말입니다. 남유다는 앗수르가 북이스라엘 멸망시키고 강력함을 보고 깨달았어야 합니다. 아, 우리가 정말 두려워할 존재가 다른 나라, 옆에 있는 강력한 강대국이 아닌 하나님이심을 두려워해야 됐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렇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운 줄 모르고 자신의, 자신들의 뜻 생각대로 나아갔습니다. 결국 주전 오백팔십육 년에 바벨론에 의해서 나라가 사라지게 됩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두려워할 존재는 하나님이십니다. 세상 많은, 세상에 많은 위협이 있고 두려움이 있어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만물의 주관자가 바로 하나님이심을 말입니다. 우리는 오늘 하루도 삶을 살아갈 것입니다. 그 삶에서 많은 위협이 있고 또한 우리를 두렵게 하는 존재들도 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진정으로 고민해야 될 것은 세상의 두려움이 아닌 만군의 여호와를 두려워하고 또한 만군의 여호와를 사랑하며 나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러한 존재를 사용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 사용하시면 하나님의 방법으로 나아가는 것이죠. 하나님의 방법을 따라 하나님의 사용하심 가운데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하나님은 자신의 뜻을 드러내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오늘 하루 삶을 살아갈 때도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이 드러나기를, 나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일하시기를 소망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 그 일에 하루하루 사용되는 우리의 모두의 모습 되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세상 만물을 사용하셔서 일하시는 주님, 우리 가운데도 일하심을 믿으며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온전히 우리 가운데 일하시는 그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또한 나아가는 발걸음 가운데에 주님의 일하심을 신뢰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를 두렵게 하는 존재, 또한 거대한 나라일지라도 주님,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진정 두려워해야 될 분이 하나님임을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세상 어떤 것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닌 진정 하나님 한 분만을 두려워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세상 아래 영원한 것이 없음을 고백하며 나아가오니 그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주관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온전 우리 삶 가운데 인도하실 주님을 찬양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 가운데에 성령 충만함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가운데 미얀마 땅을 위해 기도합니다. 선교 사역을 힘쓰고 있는 선교사님들의 안전과 건강을 지켜주시고 나아가는 발걸음 가운데 또한 사역 가운데에 주님의 인도하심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그 인도하심 가운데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날마다의 사역이 주님 앞에 간증, 많은 이들 앞에 간증이 되는 사역이 될 수 있도록 주님의 성령 충만함으로 임하는 사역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노은중앙교회를 위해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주님 온전히 붙들러 주신 가운데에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주님과 동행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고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하는 교회 되어 이 지역사회 가운데 빛이 되어 비춰나가며 잃은 자들이 돌아올 수 있는 귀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삶 가운데 인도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붙들어 주시옵소서. 온전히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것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